히브리서 10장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자들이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게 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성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1절과 본절은 율법의 불완전성을 드러내는 논증입니다. 3절입니다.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본절은 동물 제사의 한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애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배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율법에 기록된 사실을 언급함으로. 그리스도께서 성경 전체의 내용을 성취함은 물론 율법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오셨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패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둘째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현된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자신을 드리는 희생제사를 말합니다. 10절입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얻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거룩하게 된 자들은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15절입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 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드릴 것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으로 인해서 자기 백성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은 더는 속죄 제사가 필요하지 않음을 말하고 있으며 동시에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에 의해 드려진 희생 제사가 영원한 효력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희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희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리스도가 찢김으로 희장도 찢겼습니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에 뿌린 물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믿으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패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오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시는 계시와 그리스도를 통해 드려진 희생 제사의 효력을 거부하고 죄를 범하는 자는 더는 속죄할 수 있는 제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자는 의도적이며 자발적으로 종교를 저버렸으며 유일한 구원의 방법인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거부하였기 때문입니다. 27절입니다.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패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 진저. 본절은 다이당이 인구조사를 한후 심판을 받을 때한 말을 인용한 것입니다. 32절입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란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그리스도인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거짓으로 고소를 당하기도 하고 폭력을 당하기도 하며 공개적으로 조속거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34절입니다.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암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은 하늘나라에 있기에 세상을 살아가면서 선을 행하고 낙심하지 말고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37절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믿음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독생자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 주시어 우리의 죄를 재속해 주신 것을 믿는 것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독생자인 그리스도께서 주신 계명을 지킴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가 전가받을 때 믿음이 비로소 완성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